안녕하세요, 램블이에요. 저희 램블 부부가 16:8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저희도 주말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모임이 있는 날은 아무래도 조금 평소보다 좀 많이 먹게 돼요. 과식을 하기도 하죠. 그런 다음날 저희가 꼭 먹는 음식이 있어요. 일단은 몸도 가볍고 그리고 빠르게 만들 수 있고 또 영양까지 챙길 수 있는 요 비법 레시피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럼 오늘도 요리 맛있게 시작해 볼게요. 짠! 아보카도 낫또가 완성됐어요. 이 낫또가 정말 아보카도와 요 양파를 만나면 정말 맛있어요. 그런데 여기 꼭 필요한 게 바로 레몬이에요. 레몬하고 과식한 다음날 먹으면 진짜 좋아요. 그러면 램블 이호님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우리 램블 이호님 좋아하시는 아보카도, 낫또 다 들어있네요. 먼저 샐러드부터. 드레싱으로는 화이트 발사믹만 조금 넣어서 먹을 거예요.
아, 이건 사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요즘 이렇게 먹어서
음,
브로콜리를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우리 집에 떨어지면 안 돼, 그치?
이게 시면서 단맛이 나니까 완전 맛있어. 마구마구.
마구마구. 아보카도는 후숙이 잘 돼 있으면 정말 맛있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후숙이 잘 된 아보카도일수록 손질하기가 <laughs> 정말 힘들어요. 금방 다 부셔져 버릴 것 같아서 예쁘게 모양을 낸다는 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.
맞아요.
양파의 그 약간 알싸한 향기랑 레몬 향기가 되게 좋죠.
네. 일단 향기보다 먹고 싶은 마음에 향기는 사실 다 안 맡아 지금 침만 고이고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는 그 일념하에 지금 얘를 빨리 돌려야 돼.
<laughs> 대답 막 안 하시고. 빨리 빨리 섞어서.
아무리 빨라도 먹는 건 천천히.
네.
아, 숟가락을 여기 왜 담갔을까요, 제가?
지금 <laughs> 빨리 드시고 싶은 생각에.
오, 실의 힘.
근데 이 낫또가 약간 이 청국장 같은 느낌인데 얘가 레몬하고 잘 어울린다는 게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?
그리고 아보카도하고 양파 다진 거 이렇게 넣어서 같이 먹으면 그런 청국장은 왠지 집에서 끓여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얘는 완전 무슨 레스토랑 느낌 같은 거라고 할까?
느낌은 또 전혀 아니에요.
이렇게 해서 사실 이렇게 해놓으면 뭔가 이렇게 그런 레스토랑이나 호텔의 카나페 같은 느낌도 나고.
하고 얘가 되게 이 식감이 되게 촉촉하고 말랑말랑해서 이렇게 통밀 비스켓하고 같이 드시면 요 바삭바삭한 식감이 정말 잘 어울려요.
음, 아, 맛있어.
맛있어요?
음. 레몬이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아까 반 개 넣었죠?
네.
사실 약간 신맛을 싫어하지만 않는다면 레몬 한 개를 넣으면 훨씬 더 맛이 배가 될 것 같다는 느낌.
우리 아보카도로 주로 과카몰리 많이 만들어 드시잖아요.
음, 음,
걔랑은 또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. 과카몰리에는 사실은 토마토가 들어가는데 걔는 뭔가 이 토마토의 상큼함하고 잘 어울린다라고 하면 얘는 뭔가 이 <laughs> 되게 아삭하고 또 새콤하고 그리고 또 이 아보카도가 아니라 요 낫또가 진짜 고소하고 탱글탱글 맛있어요. 그죠?
맛있어. 그 먹으면서 돌려. 음, 음,
뭔가 과식한 다음날 내가 영양도 잘 챙기는데 좀 몸에 부담이 되지 않게 편안하게 먹고 싶다 할 때 정말 강추하는 메뉴예요.
음.
저희 램블 부부는 16:8 간헐적 단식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요.
벌써?
앞으로 더 맛있고 건강한 식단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. 저희 램블부부 채널을 구독하셔서 쉽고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도 받아보세요.
<laughs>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오늘 여기까지 갈게요. <laughs> 안녕!